때 연락드리고 찾아뵙겠습니다.
얼갈이 배추 꽃이 생겨요. 꽃대가 이렇게 꽃대가 생겨서 이렇게 오늘은 맘먹고 솎으기로 했어요.
저는 이렇게 그녀의 집을 방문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집에 갈 생각에 설레면서도 한편으로는 이래도 되느냐는 생각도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거지를 하던 우거지국이 제일 나은 것 같아.
그 전까지 몰랐을 때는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이미 유부녀인 것을 알고 있는데도 그녀에게 관심을 두는 것에 나 스스로 실망을 했습니다.
된장국 부드럽게 이렇게 다듬어서 한 소쿠리 나왔어요. 이제 살짝 데쳐놓고 우거지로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래도 그녀가 보고 싶은 것은 어쩔 수 없더군요.
굉장히 연하고 부드러워서 좋겠죠.
저는 스스로 이것은 지극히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의 동질감이라고 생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된장국. 김치 담그기에는 에이 양념만 아까워서 이렇게 이거는 아, 이 차로 하고, 요거는 이렇게 한 거는 당 간태주고 좋아요.
저는 하루 휴가를 내서 아침 일찍 그 집으로 갔습니다. 아침에 가야 정원을 정확히 볼 수가 있어서 실내인 것도 무릅쓰고 아침 일찍 가야만 했지요.
아침 아라 daycare 보내고 지수하고 둘이 보내고 얼른 마트로 왔는데 요 시간이 지나면 또 더워져서 후줄근하니 저렇게 축 처지니까 왜 이렇게 크는지.
정원은 생각보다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사실 꽤 많이 정성을 들인 건 맞았어요. 문제는 너무 정성을 쏟다 보니 정원 크기보다 꽃 작은 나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상추도 솎아야 돼요.
얘네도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적절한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상추도 솎아서 어, 군데군데 솎아가지고 한번 먹고, 저기 들깨도 많이 컸어.
그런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층층이 붙어있어서 서로 경쟁을 하느라 잘 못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거 이제 이 양귀비, 호주 양귀비 꽃이 하얗게 막 올라올 거예요.
내가 너무 욕심만 컸나 보네요. 꽃들이 만발한 정원 생각만 하다 보니 한두 개씩 사다가 심기만 했더니 이 지경까지 됐네요.
이제 피기 시작할 것 같아. 이거 이렇게 꽃봉오리, 꽃봉오리 이렇게 딱 꺾어져서 내려오면은 펴요.
이거 생각보다 큰일이 될 것 같은데요. 몇 번 더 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금방 어느 날 아침 나오면은 이렇게 큰 꽃봉오리들이 팡팡 터질 거예요.
일단 오늘은 따로 빼야 할 애들부터 작업을 하도록 하죠. 화분 있으시죠? 화분에 애들을 좀 빼서 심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음.
다행히 베란다도 있으시니 화분에 심은 애들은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일 년 내내 겨울 되면서 막 다 줘 뜯어놔도 또 다시 뿌리에서 나오니까 이렇게 쑥하고 똑같아.
저는 그렇게 그녀의 집 정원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쑥도 좀 솎아가지고 봄쑥으로 부침개 해 먹을까?
생각보다는 시간이 꽤 걸리더군요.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음, 좋아요.
잠깐 봐달라고 했는데 직접 일도 해주시고 저희랑 저녁이라도 같이 드시고 가세요.
아, 닭들이 난리 났네. 빨리 배추 좀 줘야 될 것 같아.
마당에서 고기 구워 먹기로 했어요.
깻잎은 이렇게 이만큼 컸을 때 이렇게 따주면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포기가 품이 좋아져요. 이렇게 쭉 올라오는 게 아니라 포기가 풍성하게 주게 이렇게. 요거는 따먹고 요렇게. 그러면 이파리 여기 사이사이에 새순이 나오네요. 벌써 이렇게. 그러면은 그 이파리 사이사이 이렇게. 음. 그러니까 이렇게 따줘도 괜찮으니까 이맘때 아쉬울 때 많이 따먹어요. 이렇게. 음.
비닐하우스가 무너졌다며?
이게, 아, 상추만 먹으면은 심심하니까 그렇게 섞여서 같이 먹어요.
다리하고 괜찮다곤 했지만 난감한 상황은 어쩔 수가 없더군요.
음. 아침에 뜨겁기 전에, 해가 뜨거워지면 이것도 못하니까 뜨겁기 전에 애들 보내고 오늘은 맘 먹고 나왔어요. 상추 좀 섞어야지.
내가 해줄게.
음.
가족인데 뭐 어때?
좀 섞어줘야 되는데 아이, 못해가지고 맨날 그 참을 못, 못 잡아가지고 시간을.
아니, 장모님. 그게 더 편해요.
음.
그리고 장모님도
좋아요. 오늘은 맘 먹고 이래요.
저는
상추 맛, 상추 맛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laughs>
집 닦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간호인이 왔는데도.
이렇게 미나리도 수거하고 연한 잎을 따서 같이 이렇게 미나리, 에, 들깨가 좀 작긴 해요. 작, 작지만은 미나리, 들깨, 부추, 전구지, 상추 이렇게 씻어서, 아, 일단 쌈 싸 먹고, 쌈 싸 먹고, 음, 뭐 아까 또 남으면 그냥 버무려서 부침개도 해 먹고, 음, 내 가든에서 내가 길러서 먹는 재미로 한번 이렇게 또 먹음으로 해서 고향의 음식 이렇게 향수병도 좀 나아져요. 일단 추석 명절이 다가오니까 괜히 아, 향수병 도질라 미리 이렇게 쌈바구니 하나 만들었어요. 오늘은 날씨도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근데 세상에 낮 기온이 십오 도야. 십오 도에서 십팔 도. 세상에 어제 삼십일 도였는데 아, 감기 걸리기 딱 좋은 계절. 음, 애들 떼놓으면은 그래 땀 나겠죠. 좋아요. 하늘이 너무너무 푸르러요. 즐거운 하루. 오, 이렇게 오, 군자란도 풍성한데, 어, 밑에 봉우리가 있지만 거의 만개, 만개 수준. 와, 이렇게 풍성하게 폈어요. 이게 한 송이, 이게 한 송이. 이렇게 꽃, 꽃송이가 크니까 한 송이가 이렇게 양옆으로 세 송이가 더 나오고 네 송이, 다섯, 여섯, 일곱 송이가 더 나올 건데, 음, 이렇게 너무 풍성하고 이쁘다. 음, 좋아요.
놀 데 없어서 반그늘에 놨지만은 이것도 직사광선보다는 반그늘이 좋아요. 반그늘을 에, 이게 놓느라고 여기다 놨는데, 어, 게이트를 대문을 딱 들어서면은 꽃이 있으니까 좋아요. 데이지도 이거 꽃봉오리가 생겼네. 음, 일 년 내내 노란 꽃을 피워줄 거예요. 커피도, 커피도 익었어요. 커피도 익었네. <laughs> 아, 좋다. 즐거운 아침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해 뜨거워지기 전부터 음, 채소 섞, 섞느라고 밖에 있어가지고 아이, 추워. 음, 다시 콧물 나오겠어. 뜨뜻한 커피 한잔 해야 되겠어요. 모닝커피. 예. 좋아요. 아침에 꽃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빼꼼하게 아, 이렇게 삐져나와서 보는 게 하려나 너도 폈구나. 음, 얘네들은 한 번만 이렇게 어, 씨를 뿌려주면은 몇 년을 가니까 이렇게 이파리도 이렇게 크냐. 아유 참. 이렇게 스스로 씨 떨어지고 낳고 꽃 피고 좋아요. 이렇게. 음. 너무 흔해서 대접을 못 받는 요거 베고니아. 베고니아? 제라늄. 제라늄. 에이, 저것도 나도 한번 봐줘야지. <laughs> 음. 파란 하늘이 너무 좋은 아침이에요. 음. 네, 채소 일용할 양식 가지고 들어갑니다. 하하하, 오늘 이만큼 일거리, 먹거리, 아, 처치해야죠, 이제. 아, 이렇게 아침부터 지금 몇 시야? 아, 여덟 시 반에 나와가지고 지금 열한 시. 와, 자, 포도. 아, 포도가 잘 연그랬으면 좋겠는데 이 블루베리는, 블랙베리는 걱정도 안 해요. 지가 알아서 새순 나오고 꽃 피우고 일 년 내내 겨울 될 때까지 열매 맺어주니까. 응. 포도, 올해는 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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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 연그러라. 포도 연글게 하는 거. 그리고 요거 세숫 늘어가지고 이렇게 베고니아 이렇게 만개하는 거 보는 거. 음. 자, 하나씩 하나씩 완성되어 갑니다. 즐거운 하루. 히히.